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3월 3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오늘 이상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전세계 유일한 기축통화국인데 기축통화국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달러화 약세와 또한 미국의 경제사정으로 인하여 미국의 기축통화국으로서의 위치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나온 발언이라서 상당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2의 기축통화국은 무엇이 될까요? 역사적으로 기축통화국을 가지고 전 세계가 피비린내나는 전쟁을 펼쳐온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기축통화국에 대한 도전장을 내밀 만한 나라가 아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무슨 의미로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좌파 행정부가 있을 때는 항상 제로금리 시대를 열었습니다. 오바마 또한 바이든 전부 제로금리 시대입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지금 하늘로 치솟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1년 전에 대비 달러화의 가치가 12% 정도가 하락이 되어 있는데 이제는 기축통화국 지위마저 포기하겠다는 미국의 속셈이 무엇인지 두고 보아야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드디어 유가가 배럴당 113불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하여 가스값이 치솟고 있다고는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유가가 치솟을 이유는 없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와 네오콘과 또한 globalist들의 합작으로 우크라이나를 부추겨 러시아로 하여금 침공하게 만들고 또한 EU와 전 세계 globalist가 연합하여 지금 러시아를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러시아에 대하여 부정적으로 지금 성명을 발표하는 의원들을 보면 거의 다 globalist 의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민주공화 양당을 떠나서 모든 globalist들이 왜 러시아를 저렇게 압박을 하는지 지금도 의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의 아프간 철군 때에 자살 폭탄 테러로 인하여 불에 타 죽은 군인들 이야기를 하자 이렇게 낸시 펠로시가 환호성을 지르면서 벌떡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국의 군인이 죽었는데 벌떡 일어나서 환호를 지른다고 하는 도대체 이 사람들의 정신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어저께 국정연설을 다 끝나고 조 바이든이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근데 뜬금없이 Go get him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서 잡아와 또는 가서 혼내줘 이런 뜻이겠죠. 그게 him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자국의 군인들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푸틴을 말하는 것인지, 그러나 객관적으로 푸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수많은 기자들이 러시아 원유 수입을 왜 금지하지 않느냐고 이야기를 하니 조 바이든이 오늘까지도 그것은 아직 토론 대상이 아닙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원유 대금이 하루에 여러 수천만 불씩 러시아로 지금까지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푸틴과 바이든 간에 밀약이 무엇이 있었는지 몰라도 애꿎은 우크라이나 국민만 희생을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인 globalist들의 정치 게임에 선량한 시민만 지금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요일인 3월 2일 상원에서는 49대 44로 의료계 종사자들의 백신 명령을 무효화하는 법안을 가결하였습니다. 의회 검토법이라고 불리우는 Congressional Review Act를 통하여 상원에서 표결을 붙인 결과 6명의 민주당 상원 의원들이 불참함으로써 49대 44로 가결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법안은 앞으로 하원을 통과해야 되는 난관이 있으며 또한 조 바이든의 거부권도 통과해야 됩니다. 공화당이 제대로 의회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필히 하원 장악이 필요하고 또한 상원 장악도 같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저께 위스콘신주 특검에 의하여 선거인단 취소를 해야 된다는 보고가 있자 오늘 위스콘신주 공화당의 긴급 회의를 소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공화당의 회의 소집에 따라서 어떤 행보가 취해질지 기대되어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3월 2일 수요일은 바로 부활절을 40일 앞두고 있는 사순절 또는 Ash Wednesday라고 저희들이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이 교황 프란시스코와 금식을 하기로 하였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마에 재를 묻히고 캐톨릭 성당에서 나오자 기다리고 있던 기자들이 물어보았습니다. 당신은 캐톨릭 신자이면서 왜 낙태를 지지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자 조 바이든은 나는 지금 그 문제에 대하여 당신과 신학적인 논쟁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교황 프란시스코가 금식을 하기로 하였고 또한 오늘 이마에 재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질 바이든이 기자와의 담론을 막고 그를 급히 에스코트하여 전용기인 마린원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3월 2일 밤늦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제2차 정전에 관한 회담이 벨라루스에서 이루어지겠다고 오늘 우크라이나 측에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1차 회담은 러시아 타스통신이 발신을 하는데 2차 회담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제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선량한 시민들의 희생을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 키예프 중앙역 부근에 미사일이 명중을 하여 불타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차 운행은 별 지장이 없다고 우크라이나 측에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텍사스주 하원 의원인 밴 테일러가 재선에 도전하였다가 오늘 기권을 하였습니다. 그 내용인즉슨 이 밴 테일러 하원 의원은 전직 ISIS 영분이었던 여자와 바람을 피워서 그 사건이 요번에 불거진 것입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타냐 호야라고 불려지고 있으며 약 12년간 IS 리더로서 미국인인 사람과 결혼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지금 텍사스에 살고 있으며 요번 반 테일러 하원 의원과 부적절한 관계가 들통이 난 것입니다. 한편 이 의원은 자기의 출마 포기에 대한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아내와 세 딸에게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사과의 성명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독일 정부가 러시아 과두체제의 핵심 멤버 중에 한 명인 우스마노프 재벌로부터 약 6억 달러에 해당하는 자산을 동결하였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약 1억 4천만 불에 해당하는 호화요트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1억 4천만 불에 상당하는 호화요트를 포함하여 많은 은행 계좌가 동결을 당하였다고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총 금액은 6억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푸틴의 측근들이 전세계에 흩어져서 러시아의 국영기업을 끼고 돈을 많이 벌어왔습니다. 이들을 바로 과두체제 멤버들이라고 합니다. 푸틴의 최측근이요, 푸틴의 모든 자산을 해외에서 관리하고 있는 신복들이기도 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나토 가맹국들 일대에는 모든 영해와 영공에 이들이 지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비행기도 통과를 못하고 이제는 바다에서도 요트가 다 나포가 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푸틴을 너무 압박함으로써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더욱더 목을 조이고 있습니다. 목적이 무엇인지 이 나중에 나타날 결과에 대하여 누가 책임을 질 것인지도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미국은 엄포만 놓지 아무것도 행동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EU와 나토를 앞세워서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와 유럽 간에 지금 긴장이 팽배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맥도날드 매장마다 아이스크림 기계가 자주 고장이 납니다. 가격 대비 착한 제품인 맥도날드 아이스크림이 종종 가보면 기계가 고장나서 사 먹을 수 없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것은 이 기계가 아주 고장률이 악명 높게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키치라고 하는 회사에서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내어놓았습니다. 일일이 아이스크림 기계 제작 회사의 직원들이 찾아가지 않아도 키치의 새로운 발명품을 그 기계에다 부착을 하면 원격으로 기계의 상태와 또한 점검을 하여 간단한 것은 온라인으로 고칠 수 있게 매장에 지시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독과점 업체인 맥도날드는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이 키치가 앞으로 모든 맥도날드 매장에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하여 이들은 프랜차이즈 맥도날드 매장에다가 이 키치의 장치 사용을 금지하고 또한 이 기계는 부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고 만약에 키치를 계속 사용하면 맥도날드가 제공한 아이스크림 제조 기계에 대한 무상 보증과 수리를 해주지 않겠다고 공갈 협박을 한 것입니다. 이리하여 키치를 부착하였던 많은 맥도날드 프랜차이즈들이 키치 제품을 반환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키치 회사에서는 우리 고객들에게 겁을 주고 우리 사업을 망쳤다고 하면서 맥도날드를 상대로 9억 달러의 손해배상 청구를 오늘 법원에 제출하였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